육 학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경제성장 모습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서 보이는 것은 무엇일까요? 컴퓨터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과는 많이 다르지요? 이 컴퓨터는 천구백팔십일 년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개인용 컴퓨터입니다. 이 컴퓨터는 천구백구십 년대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요즘 우리나라는 어떤 산업이 발달했을까요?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로부터 돈을 벌어들이는 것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코로나 진단키트요? 네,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기에도 이렇게 발전한 산업도 있어요. 또 케이팝이요. 전자제품이요? 그래요. 혹시 반도체 산업이라고 들어봤어요? 반도체 산업으로도 돈을 많이 벌어들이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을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공부할 문제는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경제 성장 모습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빠르게 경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원인은 무엇인가요? 오늘 여러분 모두 학습을 마치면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우리나라 경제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우리나라는 외환 위기를 겪기도 했지만 국민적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는 컴퓨터, 반도체, 초고속 정보통신망 등이 경제를 이끌었습니다. 먼저 컴퓨터 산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대기업이 컴퓨터 시장에 진출하면서 국산 컴퓨터 붐이 일었어요. 개인용 컴퓨터 보급이 확대되면서 관련 산업이 생겨나기 시작했지요. 반도체 산업은 정보를 저장하거나 논리적으로 계산해 처리하도록 설계된 부품을 생산하는 산업이에요. 이천십구 년 칠월에 일본이 수출 규제 조치를 했고 우리나라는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벌이고 일본 여행을 자제했었어요. 그때 일본이 수출 규제를 한 것이 바로 반도체 핵심 소재랍니다.
반도체 용도는 장난감에서부터 전자제품, 우주항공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어요. 최근에는 자동차와 로봇 등에도 사용되고 있고요. 세계 각국에서 개발 경쟁이 아주 치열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반도체는 메모리 반도체와 시스템 반도체로 나누고 있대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메모리 반도체에서 세계 일 위랍니다. 정보통신산업은 정보의 생산, 가공, 처리, 제공 등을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하여 통신기술을 이용하는 산업이에요. 정보통신산업은 크게 정보통신 서비스업, 정보통신기기 제조업, 소프트웨어 및 컴퓨터 관련 서비스업으로 분류되지요. 우리나라의 정보통신산업이 세계적인 수준으로 발전하게 된 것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추진된 초고속 정보통신망 구축 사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천십 년 이후엔 스마트폰, 이동통신 서비스업까지 확대되었답니다. 이천 년대 이후 우리나라 경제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부터는 첨단 산업과 서비스 산업이 빠르게 발달하고 있어요. 첨단 산업은 생명공학, 우주항공, 신소재 산업, 로봇 산업과 같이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산업이에요. 현재는 우리나라가 최고의 기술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앞으로 더 발전시켜 이 분야에서도 세계 최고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이 바로 이 분야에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첨단 산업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로봇 산업은 인공지능과 파이브지, 빅데이터 기술이 모인 사 차 산업의 핵심 집약체로 꼽힙니다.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현대차그룹 등 대기업들도 시장 선점을 위해 로봇 사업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관련 투자가 크게 늘면서 시장도 커지고 부품 생태계도 개선되고 있습니다. 고장석 기자입니다.
음식점 국수 코너에 줄선 사람들이 원하는 재료를 담아 로봇 셰프에게 건넵니다. 뜨거운 물에 재료를 삶고 물기를 털어내는 손기술이 실제 요리사 못지않습니다. 엘지전자는 내달 열리는 세계 최대 가전전시회 씨이에스에서 접객과 주문, 설거지까지 모두 로봇이 대신하는 종합 솔루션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클로이 셰프봇을 시작으로 외식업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로봇 솔루션을 지속 개발할 예정입니다.
구광모 대표 취임 이후 엘지전자는 산업용 로봇 기업 로보스타를 인수했고 최근 로봇 연구 인력도 이백 명 이상 확충하며 로봇 분야 투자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올해 일월 삼성봇이라는 브랜드로 건강관리 로봇과 안내 로봇을 선보이며 본격적으로 로봇 산업에 뛰어들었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도 미래 현대차그룹 사업의 이십 퍼센트는 로보틱스가 될 것이라고 선언하면서 향후 육 년간 일조 오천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대기업들이 로봇 분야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밝히면서 국내 로봇 업계의 시장 확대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제조와 서비스 로봇 기업은 천이백여 곳에 달하지만 이 중 구십오 퍼센트는 연매출 백억 원 이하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로봇 업계 관계자는 내년에는 대기업의 투자가 늘며 시장이 활성화될 것으로 본다며 특히 로봇 부품 업체들은 대기업으로부터 수주 문의를 받는 등 기회가 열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생명공학의 기술이 워낙에 발전을 해가지고 지금 완전히 신의 경지에 들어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몇 가지 예를 들겠는데요. 이천이 년도에 형광돼지라는 것이 나와서 정말 우리를 경악했습니다. 어떻게 돼지를 형광으로 만들었을까? 형광 해파리 유전자를 돼지의 근육을 만드는 유전자하고 교잡을 했더니 이렇게 형광돼지가 나오더라. 여러분들 여기 젊으신 분 많은데 요새 클럽 많이 가십니까? 클럽에 가셔서 그죠? 대박을 치시려면 여러분들 형광인간이 되셔서 한번 조명을 받는다고 생각을 해보시죠. 얼마나 대박이 나겠습니까? 몸짱이 되고 싶으신가요? 몸짱 소가 있다. 네. 소의 근육을 만드는 유전자를 이렇게 했더니 몸짱 소가 되더라. 몸짱 소를 만드는데 몸짱 사람을 못 만들겠습니까? 그죠? 우리의 생명 현상의 기본적인 것은 유전자가 하는 것이고, 유전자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우리의 머리 색깔, 눈 색깔, 모든 단백질을 우리가 다 만들고 있다. 심지어 암을 만드는 것도 유전자의 돌연변이로 인해서 굉장히 나쁜 암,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것이고, 유전자를 변형시킬 수 있다면 기본적으로 사람의 근간을 모든 걸 다 바꿀 수 있다, 이런 것이죠. 사이언티픽 아메리카에 뭐가 나냐면, 과연 디엔에이는 우리의 시간을 멈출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왜 노화가 오는지 아십니까? 나이가 이제 많이 들으면 이렇게 뭐를 베이거나 그래도 사실 세포의 재생이 잘 안 되는데, 그것은 저기에 있는 텔로미어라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텔로미어의 길이가 점점 더 짧아지면 드디어 완전히 없어지면 더 이상 세포의 증식이 안 되는 것이고, 그래서 노화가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유전공학적인 방법으로 이러한 텔로미어의 길이를 인공적으로 늘릴 수 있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옛날에 이제 이렇게 하려면 굉장히 이제 전문적인 그 생명공학자도 필요하고 굉장히 비싼 장비가 필요했는데, 이게 경천동지할 새로운 기술이 나왔는데 이것은 너무나 싸고 너무나 쉽게 할 수 있고 너무나 정확하게 만들 수 있는 유전자 편집 기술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이 유전자 편집 기술을 뭐라고 하냐면 크리스퍼라고 하는 거고요. 유전자 편집하는 방법이 너무나 간단한데 이것은 간단하게 두 개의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다. 하나는 디엔에이를 자르는 가위 효소가 있고, 또 하나는 정확하게 자를 지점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가이드 알엔에이가 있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유전자를 잘라가지고 완전히 새 거로 개비할 수 있는 기술이 나왔는데 이것이 바로 크리스퍼라는 기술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명공학에 워드 프로세싱 기술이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유전자 편집이 어디까지 쓸 수 있냐? 난치병 이런 것이 지금 다 해결이 되고 있는데요. 이것이 필라델피아에 있는 그죠? 소아 암 병동인데 그 유전자 편집으로 이 친구들을 해결하고 있다. 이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유전자가 잘못 defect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실명에 이르게 된다. 그 실명에 이르게 되는 유전자만 교정을 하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결국은 요새 이러한 크리스퍼라는 기술로 우리의 난치병을 해결하는 것이 임상 단계에 와 있다라는 것이죠.
카이는 훈련기, 전투기, 헬기 등 다양한 항공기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탁월한 안정성과 효율성으로 동급 최고 성능으로 인정받고 있는 기본 훈련기 케이티 원, 전투기 조종사 양성을 위한 최적의 훈련기로 평가받고 있는 초음속 고등훈련기 티 오십, 정밀 유도폭탄과 전술 데이터 링크가 탑재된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훈련과 작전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개발된 다목적 항공기 케이티 원과 티 오십은 한국 공군의 운용을 통해 우수한 성능과 탁월한 훈련 효과가 검증되었으며 동남아, 유럽, 중동, 남미, 아프리카 등 다양한 국가로 수출되어 고객의 신뢰를 키워가고 있습니다. 카이는 현재 미래 한국 공군의 핵심 전력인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를 개발 중이며 성공적인 개발을 통해 국가 안보는 물론 대한민국 항공산업을 한 단계 더 도약시킬 것입니다. 한국 육군의 기동 헬기로 개발된 수리온은 상륙 기동 헬기, 의무 후송 전용 헬기, 경찰 헬기, 소방 헬기, 산림 헬기, 해경 헬기 등 다양한 군 관용 헬기로 개발되어 산악, 도심, 해상 등 어떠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우수한 성능으로 국내외 헬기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카이는 축적된 기술과 노하우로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민항기 국제 공동개발 등 다양한 글로벌 항공기 제작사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중대형 민항기 구조물의 설계와 제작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사 인승 항공기 케이씨 백 개발로 소형 민항기 개발 인증을 획득한 카이는 향후 증가하는 세계 여객기 수요에 발맞춰 글로벌 민항기 제작사들과의 신기술 공동 연구를 통해 요소 기술과 전략 사업을 확대하고 중형 민항기 개발에도 도전할 것입니다.
카이는 미래 무인기와 우주기술 연구를 통해 다가오는 사 차 산업시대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차기 군단급 무인기를 기반으로 다양한 파생형 무인기 기술을 확보하고 미래형 무인기와 개인용 항공기 피에이브이 개발로 미래 새로운 항공시장 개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주 분야에서는 다목적 실용 위성 기술을 기반으로 정지궤도 복합위성, 차세대 중형위성, 군 정찰위성 등 군 민수 위성 개발에 참여하고 있으며 한국형 발사체 총조립 등 다양한 우주 산업으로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카이는 정부의 우주기술 민간 이전 정책에 발맞춰 기술 역량을 키워나가고 향후 위성 수출, 발사 서비스 등 민간 주도의 우주개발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이천 년대 이후 첨단 산업과 함께 더욱 성장하고 있는 산업은 서비스 산업입니다. 대표적으로 문화 콘텐츠 산업, 의료 서비스 산업, 관광 산업, 금융 산업 등이 있어요. 문화 콘텐츠 산업에는 한류 문화라고 하는 것이 속하지요. 선생님은 언뜻 비티에스가 떠오르네요. 여러분은 한류 문화라고 하면 누가 떠오르나요? 비티에스만큼 한류를 이끄는 것이 있어요. 함께 볼까요?
우리 동요 아기 상어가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 두 주 연속 삼십 위권에 오르며 연일 화제입니다. 백삼십 개국에 수출된 뽀로로처럼 우리나라 캐릭터 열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홍신영 기자입니다.
영국 대표 오디션 프로그램의 지난해 연말 무대, 상어탈을 쓴 수십 명이 아기 상어를 떼창합니다. 미국의 인기 프로그램 앨런쇼는 아기 상어로 로고송까지 만들었습니다.
one point seven billion views. I was shocked to see all of you doing it, but you know it.
유튜브 누적 조회수 이십일억 구천 뷰. 동요로는 최초로 빌보드 차트 이 주 연속 삼십 위권 진입. 영미권 뉴스까지 휩쓸었습니다. 아기상어의 성공 전략은 동요라는 틀을 깨고 케이팝처럼 중독성 강한 후렴구와 율동으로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로 전파한 겁니다.
케이팝 같은 음악, 그리고 뮤직비디오, 그리고 앱에서도 볼 수 있고 스마트폰에서 항상 볼 수 있다는.
뽀통령 뽀로로의 기록도 놀랍습니다. 전 세계 백삼십 개국 수출, 유튜브 누적 조회수 사십삼억 뷰, 캐릭터 상품 종류만 이천 개가 넘습니다.
할리우드 마블 시리즈처럼 세계관을 확장해 나가는 스토리텔링을 전략으로 합니다.
유아용 애니메이션은 세계 일 위로 알고 있습니다. 진부하지 않고 재미있는 콘텐츠라고 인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튜브 조회수 오십억 뷰를 기록한 꼬마버스 타요, 백구십 개국에 수출된 라바까지 한국의 캐릭터들이 케이팝 스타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신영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우리나라 경제는 아주 빠르게 성장하였습니다. 우리 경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까닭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 세 가지를 선생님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정부, 기업, 근로자가 노력해 새로운 산업을 발전시켰기 때문입니다. 둘째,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생산한 우수한 제품들을 세계 여러 나라에 수출했기 때문입니다. 셋째, 사람들에게 편리함이나 즐거움을 주는 새로운 서비스 산업이 발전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의 경제는 어떤 모습일까요? 천구백오십 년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던 우리나라는 지금 선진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발전했지요. 앞으로는 얼마나 더 발전할까? 생각해보면 가슴이 뜁니다. 다음을 보면 좀 더 쉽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이천 년대 이후 경제 모습, 생명공학, 우주항공, 신소재 산업, 로봇 산업, 의료, 문화, 관광이 지금보다 더 잘 발전한다면, 또 코로나십구 이후 사회 모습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또 잘 적응할 테니까 이런 모습도 한번 모두 생각해 보면서 우리나라는 앞으로 경제가 어떻게 될까 모두 상상해 보기 바랍니다. 미래 경제 모습 예측하기. 여러분은 미래 경제학자입니다. 십 년 후 우리나라에서 발전할 산업을 두 가지 골라보고 그에 따른 생활 모습을 예측하고 학습장에 써봅시다. 선생님이 예를 들어준 거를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면서 학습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우리나라의 경제에서 가장 발달한 산업 세 가지는 무엇이었지요?
이천 년대 이후 우리나라 경제 모습을 보면 첨단 산업과 서비스 산업이 발달했어요. 이천 년대 이후 발달한 첨단 산업과 서비스 산업을 한 가지 이상 말해보세요. 천구백오십 년대는 농업이 중심 경제였는데 이천 년대에는 경제의 중심이 무엇이지요? 물음에 모두 답했나요? 세 가지 이상 모두 맞힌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오, 잘했어요. 두 가지를 맞힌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쉽긴 하지만 이 친구들도 잘했네요. 한 가지 맞힌 사람은요? 이 친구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수업 영상을 다시 한번 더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경제 성장 모습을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나라가 빠르게 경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원인이 무엇인지 대답할 수 있게 되었나요? 여러분 모두 오늘도 고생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